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비유테크놀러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무슨 마음으로 제 영상을 찾아오셨는지 너무너무 잘 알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신저가를 갱신하고 있고요. 다행히 소폭 이제 하락률이 조금 회복되고는 있지만 이 20% 가까운 하락률 조금 치명적이죠. 정말 몇 달을 손해를 보면서 기다린 우리 주주님들은 어쩌라고 주가가 이렇게 무너지는 건지, 도대체 당장의 반등 모멘텀 그렇게까지 불가능한 건지, 이렇게까지 주가와 물량을 털어낼 이유가 있는 건지 여러분이 좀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과연 비유테크놀러지 당장의 지폐주까지는 바라지도 않아. 다만 500원에서 700원 선 요 구간만 회복을 하면 그래도 조금 마음 놓고 안정적으로 기다릴 수 있을 텐데 주가가 계속 무너지기만 하니까 좀 갑갑하실 거예요. 제가 오늘 비유테크놀러지 조금 현실적으로 1분기 시나리오 남은 2월에서 3월 요 사이에 매매 전략을 좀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증권가에서 비유테크놀러지 투자 매력도 포트폴리오를 좀 냉정하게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여러분이 주말 동안에 매매 전략 똑똑하게 세우시면서 다음 주 현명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비유테크놀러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틀 전에 소폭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때 요 이슈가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이 항공정비 특허 출원 등록에 성공을 하면서 드디어 민간 항공 정비 분야에도 진출을 하는 건가 하는 기대감에 주가가 소폭 이틀 연속으로 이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이 항공사가 비유테크놀러지가 특허 개발한 이 기술을 채택을 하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없는 증강현실 AR 정비사 훈련 시스템 도입이 가능해지고요. 다수의 정비사가 동시에 협동 유지보수 교육을 받을 수가 있어요. 비유테크놀러지는 이번 특허 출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군수 분야에만 머물러 있던 이 AR 항공 장비 요 개발 사업을 국내외 민간 항공 분야로 대폭 확대해 나간다는 입장이란 말이죠. 이게 왜 지금 이 기업에게 어마어마한 호재냐면 돈 들어오는 규모가 달라져요. 군수사업 하나에만 목매는 것보다는 훨씬 더 폭넓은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민간 사업에 진출을 하는 게 이 기업에게는 사실상 현금성이 너무 좋거든요. 들어오는 돈 자체가 달라집니다. 이번 특허 출원으로 군수 분야에만 머물러왔던 비유테크놀러지의 항공정비 비즈니스 분야를 이 민간으로 확대시키는 교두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제 국내외 항공사들과 실제로 AR 항공정비 도입건에 관련해가지고 활발하게 협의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분들의 기대감이 좀 쏟아졌는데 갑작스럽게 관리 종목 지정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게 주가 눌림목의 가장 큰 원인일 것 같아요. 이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 사업료 손실 때문에 지금 현재 비유테크놀러지 재정 문제로 인해서 관리 종목 지정에 이제 우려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아직 지정을 받은 건 아니고 조금 위험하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뉴스 기사가 터져주면 이제 투자 심리도 위축되고 이렇게 관리 종목 리스트에 올랐다는 것 자체가 재정성에 조금 의심을 받는 상황이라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는 투자 심리 회복에 좀 적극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소폭 상승하다가 다시 무너지고 있고요. 오늘 특히나 하락 모멘텀이 좀 크다 보니 많은 분들이 좀 상심하셨을 것 같은데 비유테크놀러지 주말 동안에 제가 좀 현실적으로 다음 주 주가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지, 남은 2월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 전략을 조금 똑바로 세우면서 남들보다는 마음고생 덜 할 수 있도록 시나리오부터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뭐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010-5776-5359 여기로 BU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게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단 말이야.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요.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야. 여러분이 최소한 수익 구간 챙겨갈 수 있기 위해서 뭘 알아야 하는지 그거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의 빈틈을 제가 성실하게 한번 채워드리겠습니다. 확실한 정보력이 갖춰졌을 때 주식이 얼마나 쉬워지는지 한번 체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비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